안녕하세요 여러분, 니하오의 류기수입니다. 우리는 지금 HSK 5급 작문 파트 1 기출문제를 풀고 있습니다. 먼저 오늘의 문제를 살펴보시겠습니다. 被他的取消了比赛资格. 자, 여러분들이 한번 먼저 풀어보세요. 네, 수고들 하셨어요. 오늘의 문제를 풀기 위해 학습 포인트를 알려드릴게요. 被자구, 피동문이죠. 자, 被자구는 형식이 주어, 被, 목적어 있어도 되고 없어도 돼요. 동사, 기타 성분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문장 봅시다. 那个病人 주어죠. 被小王, 被와 목적어가 있고 送到医院去了, VC와 목적어, 기타 성분으로 되어 있어요. 그 환자는 샤오왕에 의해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라고 되어 있죠. 여기서 被小王이라고 나왔죠. 자, 그 다음 예문 봅시다. 那个病人被送到医院去了. 여기서 없어진 게 뭐예요? 샤왕이 없어졌죠. 그 환자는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왜 없어졌을까요? 누구에 의해서 그런지 모를 수가 있잖아요. 그리고 또 밝히기 쉽지 않고 자전사학과처럼 밝히기 쉽지 않을 거 그랬을 때는 없앨 수가 있어요. 그래서 중국어의 모든 전치사는 목적어를 갖지만 피동을 나타내는 被와 피동을 나타내는 给는 목적어를 안 가져도 상관이 없어요. 자, 被자구에서 또 중요한 부분이 있죠. 기타 성분이에요. 술어 뒤에 기타 성분이 와야 하는데 결과나 영향을 나타내는 거, 그 다음에 동태조사 혹은 각종 보어가 와줘야 한다. 만약 이런 게 안 오려면은 적어도 동사 자체가 결과의 의미를 지니는 쌍음절 동사여야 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주의해야 할 거, 의미상 이미 동작의 결과가 나타나 버렸기 때문에 결과의 가능성을 나타내는 가능보어는 어려울 수가 없어요. 他的钱包被他找得到的. 그의 지갑은 그에 의해 찾을 수 있습니다. 아니죠? 그렇죠? 这样的孩子被老师教育不好. 이런 아이들은 선생님에 의해 교육을 잘 받을 수 없습니다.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과의 가능성을 나타내는 가능보어는 쓸 수가 없다라는 거죠. 자, 그럼 문제 세 단어를 살펴봅시다. 取消, 취소하다, 제거하다죠. 比赛, 명사, 동사 다 돼요. 시합, 시합하다. 资格, 자격이죠. 다시 문제 보십시다. 被他的取消了比赛资格.
자, 他的 있으니까 명사성 성분 와야죠. 얘하고 얘하고 원래 돼요. 자, 被자는 전치사를 갖는다고 하는데 여기서 被자 전치사로 가질 수 있는 부분 명사성분 比赛资格밖에 없는데 比赛资格에 의해 시합 자격에 의해 취소됐습니다라는 말이 이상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被는 이번 문제에서는 목적을 안 가져요. 取消了는 出了 플러스 了 기타 성분 가졌죠. 그래서 정답은 他的比赛资格 그의 시합 자격은 被取消了 취소되었습니다. 라고 하는 게 정답이죠. 자, 여러분들이 한번 풀어보세요. 네, 이번 기출문제의 정답은 他的比赛资格被取消了 그의 시합 자격은 취소당했습니다. 취소당해졌습니다. 라는 뜻으로 被자구 피동문으로 사용되었죠. 被자구의 형식과 기타 성분의 특징 꼭 챙겨 두셔야 돼요. 请记得点赞和点击订阅我的频道，并分享和你的朋友。谢谢。